이거야. 저 사진이 그대로인 게 진짜. 다른 사람들은 저거 언니인지 모를 거야. 그치?
이게 상하수에서 막 나와요. 상하수에서 막
멋져요.
이거는 이런 동작은 다 같이 고무로 확 이렇게 하나로 진짜 멋있거든요.
와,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
여러분들 다 이겼어요. 여러분들
네.
할 수 있다. 아멘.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개똥 같은 영화 실드 치느라 개고생하네 라는 그런 건데, 뭐 정색하고 얘기하면 저는 영화가 훌륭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개고생하지 않고 무척이나 즐겁습니다. 왜냐하면 제 견해를 적극적으로 피력할 수 있기 때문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교수님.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사모님, 아, 감사합니다.
이제 저의 일상을 보니까 굉장히 다사다난하고 여러 관계와 상황에 맞물려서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 이제 저를 보게 된 거죠. 근데 그 모든 상황과 관계를 주님이 허락해 주신 거잖아요. 우리는 주님의 섭리 안에 사니까. 이제 제 안에서 이제 그것을 인식하고 난 다음에 제 내면을 들여다보니까 완전 전쟁통인 거예요. 그 일상을 주님과 살아간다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닌 거예요. 방금 전까지 말씀으로 내 마음을 지켰다고 했지만 그 이후에 일어난 사건 때문에 제 마음은 온갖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과 말들로 가득 차버리는 이제 저의 모습을 너무 순식간에 이제 보는 거죠. 그리고 때론 그걸 겉으로 표출하기도 해요. 근데 주님 앞에서 제 안에 일어나는 이 생각의 흐름들을 이렇게 좀 조명해서 보게 해주시는데, 제가 어쨌건 저의 감정과 생각을 중심으로 해서 상황과 관계 가운데 있으면 그냥 죽음이더라고요. 그냥 소망이 없는 길로 치닫더라고요. 그냥 모든 우리에게 놓여진 하루하루는 순종 아니면 죽음이구나. 순종하면 살고 순종하지 않으면 그냥 죽음으로 치닫는구나. 이거에 대해서 주님이 그냥 심플하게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러면 내가 이 상황 앞에서 0.001%의 부정적인 생각을 해도 그거는 순종으로 산 거예요? 순종으로 살지 못한 거예요?
살지 못하.
순종으로 살지 못한 거예요. 나 0.0001%인데 요 정도 안 좋은 생각하고 요 정도 안 좋은 리액션 취한 건데 뭐 요거 가지고 저는 그냥 죽음으로 가는 삶을 산 거더라고요. 그럼 그 자리에는 주님이 계신다 안 계신다? 안 계신다는 걸 알게 됐어요.
푸슈킨이랑 체호프 소설 읽고 글쓰기 이런 거 하는데 누군가는 노래 연습할 때 에너지를 이렇게 쓰고 누구는 춤 안무 연습하면서 이렇게 쓰고 누구는 연기 거기에 에너지를 많이 쓰는 것처럼 저는 이 에세이를 쓸 때 정말 많은 에너지를 써요. 재밌어요. 수업도 재밌고 그리고 과제가 이런 에세이, <laughs> 감상문 이런 건 진짜 잘한다라는 건 아니고요. 저도 알겠어요. 어디로 가야 할지 알겠어요. 글을 쓰다 보면은 아, 이 이야기는 어디서 마무리가 되겠구나라는 걸 알겠어요. 아, 뭔가 노래도 그렇고 안무, 뭐 연기 이런 거는 모르겠거든요. 해도. 에? 글 쓰는 건 내가 정답을 아는 느낌이에요. 그때 참 좋지 않아요? 저는 이걸 정확하게 전달하려면 어떤 단어여야 하는지를 막 생각하고 찾고 막 사전을 뒤지고 더 정확한 거, 더 첨예한 거 뭔가 이걸 막 찾는데 어느 순간 이거야 하는 게 있단 말이죠. 이거였어, 이 자리였어, 이 자리는 널 위한 자리였어 하고 딱 그 단어의 자리를 딱 찾아줬을 때 문장 안에서 그런 뭔가 그 운명에 가까운 그 느낌이 있단 말이죠. 그것 때문에 글쓰기가 참 좋은 거죠. 전 그래서 글쓰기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있다고 생각해요. 생각보다 굉장히 자유롭지 않아요. 그 단어여야만 하는 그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 내용이어야 하고 그 문장이어야 하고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막 쫓아가다 보면. 그러면은 결말도 그 사실 정해져 있는 거죠. 선택을 하면 할수록 사실 다른 가능성의 문들은 다 딱 하나의 결말로 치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결론이 아니면 안 되게 되는 창작이 아니라 그냥 이런 에세이에서도 똑같아요. 뭔가 그걸 이제 찾는 거죠. 사실 제가 쓰는 게 아니라. 그게 참 좋지 않나요? 뭔가 세상 모든 단어에 자기 자리가 있는 거예요. 그 생각을 하면 엄청 멋진 일 같지 않나요? 글 쓰는 게?